안녕하세요. 우연히 화이트 수소에 대한 뉴스를 접했는데요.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아보니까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수소에도 여러 등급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최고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화이트 수소라는 거죠. 생산 과정에서 탄소를 배출하지 않으며 거의 무한대에 가깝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 인류가 수만 년 동안 쓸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순도 높은 수소가 석유처럼 땅속 깊은 곳에 있는데 그게 화이트 수소라는 거죠. 근데 그게 갈라진 지표면에서 자연적으로 새어나오는 곳이 지구 여기저기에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를 잘 활용한다면 수소의 생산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고 이는 수소 산업을 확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 산업도 사실은 지구 온난화로 인한 환경 규제 때문에 활성화된 측면이 강합니다. 요새 전기차 판매가 주춤하다고 들었는데요. 전기차의 단점이 부각된 것이 원인이 아닌가 합니다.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가면 배터리의 문제로 주행거리가 급속히 짧아지고 쉽게 방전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에서 한파로 증명이 됐고요. 특히 중국산 저가형 엘에프피 배터리는 더욱 추위에 취약하죠. 그런 면에서 수소차가 전기차보다 훨씬 장점이 많은데요. 그래서 초기에는 전기차와 수소차의 경쟁 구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수소차의 완패가 아닌가 합니다. 수소차를 처음으로 양산에 성공한 건 현대차인데요. 수소트럭을 처음으로 양산한 것도 현대차고요. 현대차는 투트랙 전략으로 전기차와 수소차의 연구와 개발을 동시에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소차에 대한 대부분의 특허를 자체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전기차 대비 연비와 출력이 좋을 뿐만 아니라 충전 시간이 짧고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게 수소차죠. 거기다가 날씨의 영향도 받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촉매로 쓰이는 희소금속인 백금의 가격이 무척 높다는 것과 충전소가 너무 적다는 겁니다. 카이스트는 최근 희소금속인 백금을 대체할 물질 개발에 진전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만 된다면 수소차의 가격을 상당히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대중화가 앞당겨질 수 있다고 봅니다. 전기 인프라는 백 년 전부터 구축됐기 때문에 전기차가 쉽게 대중화될 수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때문에 수소차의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전기차 충전소 대비 이삼십 배의 설치 비용과 유지 보수 비용 또한 많이 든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수소 단가도 결코 싸지 않고요. 따라서 화이트 수소가 개발이 되어야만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져 수소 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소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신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나라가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수소의 생산, 운송, 저장에 대한 상당한 기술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번 정권에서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을 바탕으로 세계 최초 수소법을 시행하기도 했었죠. 그만큼 수소산업에 대한 자신감의 표출이 아닌가 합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 재앙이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주범은 바로 탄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에너지로 수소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요. 이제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 규제는 점점 더 엄격해질 거라고 봅니다. 인류의 생존이 달렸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환경 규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수소산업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테슬라가 성공한 것도 사실은 환경 규제로 인한 혜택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십 년 적자 기간 동안 탄소 배출권을 팔아서 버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테슬라는 진작에 망했을 겁니다. 어쨌든 지금 수소 관련 기업들이 고점을 찍고 삼, 사 년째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중 두산에너빌리티와 두산퓨어셀이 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세계 다섯 번째로 가스터빈을 개발했죠. 최근에는 수소터빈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앞으로 전투기 엔진을 개발할 거라는 말도 들리고요. 두산퓨어셀은 수소연료전지를 생산하는 곳이죠. 이번 정권 들어서 신재생에너지 관련 정책이나 지원이 축소됐는데요. 하지만 아마도 다음 정권에서는 신재생에너지가 다시 부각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알이백 문제 때문이라도 말입니다. 알이백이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친환경 재생에너지를 통해 조달하자는 캠페인이라고 하는데요. 말이 좋아 캠페인이지 실상은 미국이나 유럽의 무역 장벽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미 미국이나 유럽의 글로벌 기업들이 협력사들에게 알이백을 강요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알이백을 준수하지 못하면 글로벌 시장에서 강제 퇴출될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시장의 주목을 받기 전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들에 대해 미리 공부하고 준비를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